맥북 프로 사 인치 이백육십구만 원짜리 일단 좀 무겁고 개인적으로 디자인 이쁜데요? 꽤 이쁘고 훌륭한 것 같아요. 왜냐면 십삼 인치 새 건데 뭔가 묻어있다. 기스도 나있다. 뭐야 이거 새 거 맞아? 이런 부분이 크랙 이런 큐씨 이슈가 있고 전반 큐씨 이슈가 있기 때문에 좀
자, 드디어 왔습니다. 맥북 프로 십사 인치 신형 실리콘 칩셋이 적용된 맥북 프로가 왔습니다. 사전 예약 제품이 뜨고 거의 한 달 정도 걸려서 받은 것 같아요. 출시 때부터는 꽤 오래 걸렸죠. 이게 아무래도 한국은 늦다 보니까 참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저는 쿠팡을 통해서 사전 예약을 주문한 거라서 오늘 새벽에 받아볼 수 있었고요. 네, 박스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떨립니다. 드디어. 역시 오래 기다린 제품을 쓸 때 가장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볼게요. 다른 분들 리뷰를 보니까 이번에는 박스를 뜯어서 다시 재포장이 어렵다고 하는데 이런 내용인가 봅니다. 가운데를 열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음, 가운데 이렇게 열게. 어, 어우, 아유, 무겁습니다. 맥북 프로입니다. 무거워요. 상당히 무겁고 한번 박스를 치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구매한 거는 기본형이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십사 인치 십육 기가 메모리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기본형입니다. 색깔은 스페이스 그레이. 제가 원래 실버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순식간에 실버 색상이 다 나가서 저는 아마 스페이스 그레이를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봐서 모르겠어요. 무슨 색상인지. 스페이스 그레이가 맞겠죠? 네, 스페이스 그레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은 어, 십사 코어 지피유 모델, 이 기본형입니다. 이백육십구만 원이었던 기억하는데 정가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짜라라란. 네, 여기에 이렇게 뜯는 게 있죠? 아우, 즐거운 apple 제품 뜯을 때 개봉 즐겁습니다. 언제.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짜자자잔. 음, 뭐 사실 그냥 비닐 포장이에요. 네, 특별한 건 없고요. 어, 근데 무겁네요. 유난히 무겁습니다. 네, 이 십사 인치라서 그런가? 십삼 인치 맥북 프로나 에어를 쓸 때와는 다른 느낌의 묵직함이 있습니다. 열어보도록 할게요. 짜자자잔. 어, 무거워. 땀. 약간 뭔가 재생지가 쓴 느낌인가? 이거 쭈글쭈글하지? 그리고 여기 뭔가 동그란 게 있네. 왜 이런 게 있어? 자, 열어볼게요. 네, 오, 오, 무겁다. 많은 분들 리뷰를 통해서 확실히 좀 묵직해졌다는 얘기를 많이 듣긴 했는데 실제로 좀 느낌이 무겁습니다. 그리고 안에 뭐가 들어오는지 보면 드디어 돌아왔구나. 맥세이프. 네, 맥세이프가 들어왔죠. 그래서 맥세이프 커넥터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뜯어보면 어휴, 참 포장도 열심히 해주셨네. 이런 건 또 아주 그냥 꼼꼼하게 포장을 해놔요. 네, 공정상 이런 거 좀 줄여주고 가격을 좀 줄여주면 안 되나? 이거 참 아주 꼼꼼하게 포장해주는데. 어우, 새거 냄새. 새거 냄새가 아주 물씬 풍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레탄 냄새라고 하는 약간 새거 냄새. 네, 그래서 맥세이프가 돌아왔습니다. 맥세이프. 사실 이제는 맥세이프라는 용어가 너무 많이 쓰여서 정확한 맥북 프로용 맥세이프라는 표현이 맞겠죠? 그 유에스비 씨 투 맥세이프. 독자 규격 참 좋아하지만 이 맥세이프는 정말 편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럽고요. 안에 열어보시면은 매뉴얼. 뭐야 이거? 벙커 공간이 많네요. 요만큼만 실제 매뉴얼이고 스티커. 뭐야 이거는?
묵직한데 뻥카 공간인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 이것만 들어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맨날 환경을 생각해서 뭐 패키지를 줄이고 뭐 한다면서 이런 뻥카 공간은 여전히 있네요. 왜 그러지? 어쨌든 뭐 좋아하실 분들은 좋아할 스티커, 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고, 그 다음에 매뉴얼, 음, 매뉴얼 있네요. 터치 아이디가 있고 뭐 이런 게 있다. 보증서 같은 게 있고, 그 다음 충전을 위한 충전기 뜯어보면 사실 뭐 특별할 건 없죠. 이 친구는 육십칠 와트, 십사 인치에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충전기의 와트수는 육십칠 와트다. 그래서 아마 기존의 유에스비-C to C 충전기를 써도 별 문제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차피 맥세이프가 있으니까 이런 게 있다. 또 맥은 이상하게 케이스를 모으게 되죠. 그래서 케이스는 잘 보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묵직해진 맥북 프로 십사 인치. 십사 인치인데 외관 크기는 십삼 인치랑 비슷해 보여요, 이 사이즈는. 근데 상당히 묵직합니다. 실제 스펙상의 무게가 늘어났죠. 실제 무거워졌기 때문에 일 점 육 킬로그램랍니다. 일 점 육 킬로그램. 그래서 기존의 맥북 프로에 비해서 이백 그램 정도 상승을 했는데 실제로 들어봤을 때는 상당히 묵직합니다. 상당히 해요. 그 다음에 가로 사이즈가 스펙상으로는 삼십일 점 이육 센티미터, 한 일 센티미터가 늘었고, 세로 사이즈가 이십이 점 일이 센티미터로 일 센티미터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께는 약간 줄어들었는데 디자인상의 변경으로 인해서 훨씬 두꺼워 보인다. 한번 이제 뜯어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세핑, 최근에 만들어진 제품이고, 오, 뒷면에 이제 각인이 이렇게 돼 있네. 맥북 프로라고. 네, 이렇게 맥북 프로로 각인이 돼 있습니다. 음, 그리고 새 건데 뭔가 묻어있다. 기스도 나있다. 네, 뭐 저는 사실 이런 걸 크게 뭐 신경 쓰는 스타일은 아닌데, 뭐야 이거 새 거 맞아? 왜 기스가 나있어? 이백육십만 원짜리 샀는데. 그리고 이유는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포장지에 뭐 붙어 있습니다. 왜 이런 걸 했지? 무슨 차이일까 이게? 요걸 뭘 지켜주는 게 있나? 그런가 보죠? 음, 한번 보겠습니다. 디자인. 요런 느낌. 그래서 외관상의 특징을 보면 일단 좀 무겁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사각사각해졌는데 자세히 보면 또 라운드가 많이 쳐져 있다, 이런 느낌이 있고요. 개인적으로 봤을 땐 약간 올드 맥을 보는 것 같아요. 옛날 macbook, 맥북 프로라는 이름이 나오기 전에 맥, 그때는 물론 이런 알루미늄 body는 아니었고 플라스틱 body긴 했는데 약간 그런 때 맥을 보는 듯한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눈여겨볼 게 이제 맥세이프가 여기 등장을 해서 맥세이프를 붙이는 부분이 있고, 유에스비-C 투, 유에스비-C 포트가 두 개가 있고 아마 썬더볼트 지원을 하겠죠? 그 다음에 삼 점 오 파이 오디오 잭이 있고, 반대쪽을 보면 에이치디엠아이가 있고, 네, 이 유에스비-C 단자 하나, 썬더볼트 단자가 하나 없어진 대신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돌아왔고, 이게 은근히 유용하죠, 사실 업무를 볼 땐. 그 다음 저 같은 경우는 에스디 메모리를 많이 쓰는데 에스디 메모리, 메모리 단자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사실 경우에 따라서는 이 에스디 메모리를 통해서 파일 확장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용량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제품들이 몇 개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 좀 잘 쓰면 좋지 않을까. 근데 여기도 큐씨 이슈가 있다. 흠집이 있어요. 흠집이. 흠집이 있습니다. 깨졌어. 큐씨가 좀 문제가 있는데요. 아까 뭐 자국도 있는 이건 깨졌는데 아예 흠집이 생겼는데 요건 좀 아니지. 애플님 이건 아니잖아요. 여기 아예 깨졌잖아요. 방금 뜯었는데 영상을 찍어놨는데 흠집이 있다. 음, 이건 좀 그런데? 뭐 이거 반품해야 되나? 이백육십만 원짜리 샀는데 크랙이 있어. 자세히 봐야겠는데요. 생각보다 큐씨 이슈가 있겠다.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흠집이 있어요. 여기도. 뭐야 이거? 보이나요? 여기도 흠집이 있고 지금 뜯었습니다. 네. 또 이거 좀 자세히 봐야겠는데 아무 생각 없이 여기도 뭔가 도색 이슈가 있어요. 뭐 쓰는데 사실 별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부랴부랴 만들었나? 퀄리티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교환을 해야 되나? 저거 교환하기 좀 애매한데 어쨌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음. 오, 소리가 나는 거. 소리가 나네. 부직포가 있어서 부직포를 벗겨주고. 오, 그리고 눈에 띄는 점 중에 하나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확실히 베젤이 줄어들었어요. 기존의 맥 시리즈에 비해서 베젤이 확 줄어들어서 이게 십사 인치가 된 일 인치가 상당히 커 보인다. 이게 십오 인치보단 당연히 작긴 한데 상당히 커 보입니다. 그리고 엘이디 영역이 생각보다 색상이 좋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부분, 키보드 부분이 뒷부분이 검은색으로 배열이 되는 건 좀 어색하긴 한데 좀 이쁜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음, 이 엘시디 부분은 딱히 어디 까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거는 좀 걸린다. 네, 이건 좀 걸립니다. 이거는 좀 물어봐야겠는데? 기본적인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소리나 그런 걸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뭔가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뭐 어글리하다 뭐 그런 얘기가 많아서 걱정을 했는데 아쉽게도 애플 매장에서도 아직 실물을 못 봤었거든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은 실물로 봤을 때 상당히 이뻐 보입니다. 상당히 이뻐 보이는데 진짜 아쉬운 게 요거 크랙 뭐야 이거. 다른 것들은 사실은 그냥 그러려니 할 수가 있거든요. 뭐 그렇게 심각한 것도 아니고. 근데 이게 알루미늄 깨진 건 좀 그렇잖아요. 요건 좀 아닌 것 같아. 진짜 다시 봐도 알루미늄 깨졌어. 아예 크랙이 생겨서 요거는 좀 교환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사실은 맥 계열 같은 경우는 중고로 파는 경우도 꽤 많은데 저거는 퀄리티 이슈가 생기는 부분이니까 민감하죠. 네, 제가 떨어뜨린 거 아닙니다. 방금 뜯은 거 같이 영상을 찍었는데 어쨌든 손쉬운 사용 뭐 이런 게 있네요. 손쉬운 사용 뭐 지금 안 하고 와이파이를 일단 하나 설정을 하고, 어 키보드 키보드 괜찮네요. 쫀득쫀득하네. 네, 키보드가 상당히 쫀득쫀득합니다. 좀 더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음, 그 다음에 이 trackpad 부분도 음, 괜찮네요. 키보드 부분이 약간 기계식 키보드 치는 것 같은 느낌인데 물론 기계식 키보드는 아니겠죠. 사이즈가 워낙 작으니까. 근데 뭔가 타각타각 타각 치는 느낌이 괜찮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정말 쓰지도 않는 이 뭐였지 이거? 뭐라고 불렀죠 이거? 일단 이거 없는 거 너무 좋습니다. 거의 써본 적이 없어요. 최근에는 제가 맥북 프로를 안 썼지만 사실 맥북 프로를 오래 사용한 유저로서 정말 쓸데없는 기능이었다 생각합니다. 자, 기본적인 일단 개봉과 테스트를 확인할 거기 때문에 일단 사운드 정도까지만 좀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계속 걸리는 이 크랙 이슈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어, 이 화면이 확실히, 확실히 엄청 밝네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사실은 지금 맥북 프로는 아니고 맥북 에어라를 사용하고 있는데 맥북 에어 대비 전체 화면 밝기가 상당히 밝습니다. 이건 좀 더 자세히 비교해서 테스트를 해볼 건데, 그리고 키감이 상당히 괜찮고, 그리고 전 사-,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이쁜데요? 워낙 못생겼다라는 평이 많아서 다른 분들은 올드맥을 안 써보셔서 그런가? 약간 옛날 맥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리고 애플이 되게 잘하는 게 디자인 돌려막기를 잘하잖아요. 네, 지금 아이폰도 새로운 그 깻잎통 디자인이 막 새로운 것처럼 다시 등장했던 것처럼 아마 좀 약간 샤프했던 전세대 맥북 unibody 디자인이 한 몇 년 뒤엔 다시 또 어썸과 함께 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무게도 이백 그램 정도 늘긴 했는데 뭐 제가 아직 좀 성능 테스트를 해본 건 아니지만 스펙대로 다른 분 리뷰어들의 얘기대로 스펙 상승이 나온다면은 뭐 이 정도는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음, 어, 그 다음에 이 엘시디 부분도 되게 약간 잡는 느낌이 좋네요. 약간 부드러워져서 날카로운 부분이 좀 줄어들어서 열 때 느낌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좀 무겁긴 한데 나쁘지 않고, 여기 아마 펜이겠죠? 펜이 있는 구멍이겠죠? 여기 있는 펜이 있는 구멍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조금 아쉽네요. 이걸 잡고 딱 들 때 아무래도 우리 맥을 쓸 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들 텐데 이때 좀 까칠까칠하거든요. 조금 여기도 약간 좀 라운드가 더 들어갔으면은 잡는 느낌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드는 아쉬운 부분이 좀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디자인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충전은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충전은 이렇게 해서 딱. 근데 오래간만에 한 몇 년 만에 맥세이프를 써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건가? 한번 충전기 꼽아보도록 할게요. 짜라란. 네, 이런 식으로 맥세이프 충전도 잘 되고요. 옛날 생각나네요. 맥세이프 정말 오래간만에 쓰네요. 옛날에 맥을 처음 한 십몇 년 전에 맥을 처음 쓸 때 아주 매력적인 요소라 생각했던 게 맥세이프였는데 뭐 유에스비-C 형태로 되는 썬더볼트 단자의 충전도 모니터까지 바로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매력적이고 아마도 계속 쓸 것 같긴 한데 어, 그리고 기본 시간이 캘리포니아로 되어 있습니다. 한국으로 바꿔주고 서울로. 터치 아이디. 아, 여기 터치 아이디가 여기 생겼어요. 이제 터치 아이디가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터치 아이디. 그래서 터치 아이디는 뭐 설정해 놓으면은 유용하겠죠. 근데 뭔가 어, 되게 인식이 빠릅니다. 네, 터치 아이디 인식이 엄청 빠르네. 이것도 많이 개선이 있었나 봐요. 네, 엄청 빨리 인식이 됩니다. 근데 성능이 아주 화려한 것 치고는 초기 설정이 꽤 시간이 걸리네요. 막 엄청 빨리 후다닥 되는 느낌은 아닙니다. 어, 드디어 설정이 다 됐네요. 음, 좀 더 자세한 성능 테스트는 나중에 맥북 에어 엠원을 제가 사용한 것과 그다음 갖고 있는 맥미니 엠원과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뭐 기타 테스트를 해볼 거지만 간단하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한번 모니터 테스트 정도까지 좀 해볼까요? 불량화소 테스트. 불량화소는 없는데 보니까 화면에 뭔가 이물질이 좀 묻어있네요. 큐씨가 이번에 좀 되게 좀 이슈가 있, 있겠다. 네, 지금 불량화소는 딱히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영상으로 잘 찍히는지 모르겠는데 불량화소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빛샘, 멍, 힌지. 빛샘 이슈는 상당히 우수한 것 같네요. 그리고 전체 화면 했을 때 여기 원래 노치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 노치가 보이죠? 근데 마치 노치가 없는 것처럼 소프트웨어적으로 그 부분을 지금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노치가 있어요. 노치가. 많은 분들이 욕을 하는 노치가 있는데 저는 사실은 방금 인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베젤이 너무 익숙해졌기 때문에 베젤인가 보다 하는 게 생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얘가 뭐 좋은 되게 엘이디가 들어갔어 하니까 명암비 한번 볼게요. 음, 명암비는 아주 훌륭하게 표현이 잘 되네요. 지금 화면에 기록이 될지 모르겠는데 카메라를 통해 또 보니까 영 퍼센트부터 사 퍼센트 단계 되게 잘 보이고 거꾸로 잘 보이고 네, 잘, 상당히 잘 표현이 되네요. 네, 명암비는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하신 분들이나 사진을 편집하신 분들한테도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을까. 그 다음 일 퍼센트 단위도 보면은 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한 이 퍼센트 단계까지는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밝은 부분은 거의 다 잘 표현이 되고 어두운 부분이 지금 조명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영, 일, 영, 일은 잘 구분이 좀 안 되는 부분이 조금 있네요. 네, 이런 부분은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 일, 영, 일 부분은 잘 구분이 안 되고 밝은 부분은 거의, 네, 밝은 부분 색 표현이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다. 그리고 가독성, 뭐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뭐 이런 거 워낙 잘 돼 있으니까 네, 뭐 잘 보입니다. 가독성 훌륭합니다. 가독성 훌륭하고 색상비, 색상비도 한번 해보면 음, 사 퍼센트 단위로 봤을 때는 훌륭하다. 네, 훌륭하네요. 근데 워낙 요즘 모니터들이 다 좋아서 약간 상향평준화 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응답 속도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뭐 딱히 뭐 그런 딱히 뭐 이슈는 없는 것 같고, 한번 이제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는 스피커 치고 소리가 상당히 괜찮네요. 근데 사실 뭐 저는 기존의 맥북 에어나 맥북 프로 때 스피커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이거를 어떻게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뚜껑을 닫아도 잘 나오나? 음, 뚜껑을 닫아도 잘 나오네요. 어? 근데 맥세이프를 뽑으니까 멈췄다. 뭐지? 아, 맥세이프를 끄니까 닫았을 때는 슬립 모드로 바로 들어가나 보네. 네, 어쨌든 스피커도 나쁘지 않다. 음. 이상으로 간단하게 살펴본 맥북 프로 십사 인치 이백육십구만 원짜리 완전 깡통 기본형 개봉기 및 리뷰였습니다. 아, 그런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도 괜찮고 좀 무겁긴 한데 이 정도면 사실은 꽤 이쁘고 훌륭한 것 같아요. 왜냐면 십삼 인치보다는 분명히 좀 화면이 더 커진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고 아주 만족스러운데, 다만 눈에 확 띄는 부분 여기 크랙, 이런 큐씨 이슈가 있고 전반적으로 새 제품인데 뭔가 자잘한 기스나 도색 이슈가 또 있네. 네, 여기 또 뭔가 묻어 있어요. 여기 또 있어. 자잘한 뭔가 큐씨 이슈가 있기 때문에 좀 민감하신 분들 한테는 여기도 자국이 있네요. 어, 여기도 자국이 있어. 여기도 자국이 있고. 네, 그래서 좀 이슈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뭔가 이거를 과연 어떻게 처리해 줄런지. 어쨌든 향후에 좀 더 자세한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M1 시스템, 그러니까 맥북 에어 엠원과 그다음 맥미니 엠원과 한번 성능 테스트를 비교해 보면서 확실히 어떤 차이가 있는지 쓸만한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좀 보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